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crest 그릴과 쿼드 램프의 조화로 도시적이면서 고급스러운 전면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측면 parabolic 캐릭터 라인과 후면의 리어 콤비 램프가 어우러져 젊고 세련된 모습을 자랑합니다. 반자율주행과 각종 충돌 방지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고 있고요. 승차감과 정숙성, 내구성 또한 세계의 어떤 명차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명차 중에 명차입니다. 풍부한 옵션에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를 삼천칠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벤츠에는 E클래스가 있고 비엠더블유엔 오 시리즈가 있고 아우디엔 에이 식스가 있고 우리나라에는 이 차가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주력 세단 G 팔십 알지 쓰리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제네시스에는 이 옵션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급이 달라지죠. 오백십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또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십삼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량이 오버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를 강하게 쓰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저처럼 어, 키로수가 좀 짧거나 일 년에 키로수를 많이 안 타시는 분들이 구입하시면 굉장히 유리하시죠. 지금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지만 해가 지날수록 연식은 늘어나면서 키로수는 안 늘어나기 때문에 잔존 가치가 맞춰지면서 평균 값어치가 올라갑니다. 중고차를 알뜰하게 구매할 수 있는 꿀팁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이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잘 어울리죠. 비크 블랙이라는 명칭을 쓰는 블랙 바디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전면부에 아주 자세히 봐야 간신히 보일 만한 어, 이런 모래 튀는 흔적, 자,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이 블랙과 전체적인 메탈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예쁩니다. 자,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 굉장히 웅장하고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이 전면부 모습이 전 세계 어떤 차와 비교를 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고급 옵션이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요즘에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대부분 차량들이 비대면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자, 이 두 줄의, 어, 디테일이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전부 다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이나 돌틴 자국 아예 하나도 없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외관과 실내가 일체감 있습니다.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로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 놓으셨고요. 자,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그 안쪽으로는 stop and go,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 꽉 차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연식은 짧지만 그래도 키로수가 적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자, 주름에 이렇게 시트에 주름도 없이 관리하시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잘 관리하셨습니다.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허리를 조여주는 seat back bolster, 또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개의 공기주머니가 어깨, 등, 허리 계속 마사지를 해주는 에르고모션 시트까지 되어져 있고요. 자, 이것도 컨비니언스 패키지죠. 어, 살짝 문만 걸쳐 놓으시면 저절로 닫히는 ghost door, soft closing이 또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좋은 이 기능들이 굉장히 많죠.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쪽에 살짝 하얀색 눈썹이 붙은 것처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있습니다. 비대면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다 말씀드릴게요.
자, 그거 외에는 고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완전 A급이고요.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아주 잘 돼 있는 모습이고, 자, 트렁크 윗부분에도 어떤 차들 보면 물건 떨어져서 어, 이렇게 좀 상처 같은 있는 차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 차량은 깨끗하고요. 자, 면발광의 리어 램프. 저 멀리서 봐도 어, 나는 제네시스 G 팔십이야 알아볼 수 있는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사용감 일도 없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뭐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골프백이 여러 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고객님들. 너무 깨끗하죠? 제 눈에 보이는 건 작은 거라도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이 검정색은 반사가 되기 때문에 작은 상처가 더 잘 보여요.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우측 썬팅. 아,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좋습니다. 외관은 측면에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보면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이 잘 보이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러 가시면 꼭 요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뭔가 상처 있으면 구입하시기 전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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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스 해주세요 말씀하시면 돼요. 아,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네 짝 다 A급. 자, 요거라도 말씀드릴까요? 아주 미세하지만 요 정도의 데미지, 이게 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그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이제 장거리 위주로 좀 출퇴근거리가 멀으셔서 장거리 위주로 이제 좀 운행을 했던 차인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이 정도예요. 전 차주님이 아주 아껴서 사용 잘하셨습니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어, 이 현장에 오셔도 백 퍼센트 똑같거든요. 오히려 현장에 받아보시면 어, 영상보다 더 깨끗한데 좀 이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자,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이 제네시스는 제가 리뷰를 할 때마다 느끼는데 이 시동을 걸면 그 시동 걸리는 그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좋습니다. 이거는 우리 고객님들 시동을 걸어보시면 그 느낌을 아실 거예요. 자, 제일 먼저 이제 파퓰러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요즘 또 고급차의 상징이죠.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엘시디 클러스터인데 거기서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자, 쓰리디입니다. 아, 이렇게 좀 자세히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입체감 있게 뭐 숫자가 들어가고 나오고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차선 변경하실 때 자, 사이드 미러와 함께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들도 많이 담겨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원래 이 정도 키로수 되면 이렇게 얼룩 같은 거 있는 차들도 되게 많거든요. 전 차주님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셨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현존하는 모니터 중에 가장 크죠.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화면이 크기 때문에 당연히 직관성도 좋고요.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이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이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이 차 가격에 다 포함되어 있는 기능들이에요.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이 원체 커서 이렇게 세 개 분할로 나눠져 있고요. 완전 full 에이치디급이죠. 이 around view도 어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게 쓰리디 around view예요. 내 차 주위의 위험 요소를 드래그를 해가면서 자세하게 볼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너무 좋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인테리어 디자인도 굉장히 플래그십 세단답죠. 아주 고급스럽고요. 좀 미래지향적으로 멋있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추세에 맞게끔 전부 다 터치 방식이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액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기능 같은 걸 실행을 시키시면 이렇게 그래픽으로 나타내주는 고급 기능이 다 담겨져 있어요. 음, 좋습니다. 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되어져 있고요. 자, 모니터를 터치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디아이에스. 아, 이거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예쁘죠. 잘 되어져 있습니다. 기어 노브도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요. 자, 오토 홀드. 자, 원격 주차하실 때 쓰시는 버튼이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view 버튼, 전방 감지 센서, 컵 홀더. 아주 깨끗하죠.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고요. 화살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자가 먼저 내려서 좁은 데 주차하실 때 좋죠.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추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시트도 중고차 구입하시는 이유는 가성비죠, 고객님들. 자, 육천만 원짜리 차량을 오늘 삼천만 원에 파는 어, 그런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에 관리 상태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런 차가 가성비가 좋은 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시보드 위까지 완벽합니다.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다 되어져 있어서 우리 고객님들 이 차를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 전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구석구석 보여드릴게요. 외관부터 실내까지 지금 단점 위주로 정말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야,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중고차 정말 흔하지 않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자, 이 열 시트도 그냥 눈으로만 봐도 어, 굉장히 착좌감이 좋아 보이죠. 푹신푹신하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뭐 제네시스 차량 이 모든 마감재나 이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굉장히 고가의 고급, 어, 이게 마감재로만 사용됐기 때문에 이래서 좀 품격이 있는 그 제네시스의 명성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착좌감 이걸 앉아보셔야 알아요. 굉장히 푹신푹신하고요. 어, 고급 소파 느낌이 딱 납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준대형 세단답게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자녀들이 등치가 크고 키가 크셔도 넉넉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 되어져 있고요. 자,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와 함께 자, 이 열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까지 부족하지 않게 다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팔걸이 내려보시면 자, 팔걸이와 함께 자, 다기능 armrest, 또 모니터를 조절하실 때 쓸 수 있고요. 뭐 이렇게 열선 시트부터 부족하지 않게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컵홀더, 수납 공간과 함께 휴대폰도 충전하셔야죠. 유에스비 단자. 자, 뭐니 뭐니 해도 우리 고객님들 하도 판매가 많이 된 차량이라 한 번쯤은 다 타보셨을 거예요. 이 제네시스 지팔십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제 느낌에는 벤츠 E클래스 또 오이공 아이 이거보다 승차감 정숙성이 월등히 더 훨씬 좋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이 실내 인테리어와 함께 승차감까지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차량. 오늘 신차 대비 오십 퍼센트 감가된 금액에 소개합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신차 컨디션 그대로 보유를 잘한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육천이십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완전 무사고의 제네시스 지팔십을 벌써 오십 퍼센트가 감가가 됐습니다. 왓차 고객님께 삼천칠십만 원, 삼천칠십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제네시스 지팔십 어, 굉장히 차 좋은 건 아시지만 육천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또 신차로 구입하시기엔 좀 부담스럽지 않을 수가 없는데, 자, 오십 퍼센트 감가된 중고차로 구입하시기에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좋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